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2004년 아테네 올림픽 탁구 금메달리스트이자 전 IOC 위원 유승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워낙 올림픽 열기가 뜨거웠잖아요. 그러나 이제 선수들의 경기력이나 퍼포먼스는 시원했고요. 그래서 많은 국민들께서 더운 여름날 정말 시원한 어떤 선수들의 경기를 보면서 많이 즐기셨을 거라고 보는데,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첫 번째로 열리는 대면 올림픽이다 보니까 그 현지에 있는 많은 관중들이 경기장마다 다 빼곡하게 관중이 다 만석이 됐고요. 그리고 선수들 또한 오랜만에 관중들 앞에서 펼치는 본인들의 경기를 굉장히 즐기고 굉장히 환호하고 또 모든 선수들이 다 감동을 받은 그런 멋있는 올림픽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현장에서 오랜만에 그런 기분을 느껴서 굉장히 뿌듯하고 행복했습니다. 뭐 저를 알리게 된 계기는 2004년 아테네 올림픽 금메달이죠. 제가 사실 올림픽을 4번을 뛰었습니다. 2000년 시드니, 2004년 아테네, 2008년 베이징, 2012년 런던 끝으로 이제 은퇴를 하게 됐는데요. 그 4번의 올림픽 중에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다 획득했는데 그 중에 그래도 2004년 올림픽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운동선수라면 누구나 올림픽 금메달을 꿈을 꿉니다. 그리고 그 금메달을 목표로 계속해서 십수년간 도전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2004년 아테네 올림픽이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2012년에 런던 올림픽을 끝나고 국가대표로 은퇴를 했고 2014년도까지 외국 프로리그에서 선수생활을 하다가 14년도에 이제 정식으로 은퇴를 하고 공식적인 은퇴를 하고 그러면서 지도자 생활을 한 2년 했습니다. 선수 생활 하다가 지도자를 하다 보니 많은 도전 과제에 직면을 하게 됐습니다. 선수들한테 조언을 해줄 때 기술적인 부분은 제가 다 조언을 해줄 수가 있는데, 이 선수가 은퇴를 앞두고 있을 때 또는 은퇴를 해야 될 때 또는 이 탁구 선수 생활 말고 또 다른 어떤 조언을 받고 싶어 할 때 저도 사실 조언을 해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라본 게 바로 IOC 선수위원이었고, IOC 선수위원의 과정은 국내에서 이제 면접을 통해서 대표 선수 한 명을 뽑고요. 그러나서 그 후보자가 이제 본선에 나가서, 즉 올림픽 때 유세 활동을 통해서 4명을 선출하게 되는 어떤 그런 과정이 있거든요. 선거 과정이 진짜 힘들었는데요. 제가 입버릇처럼 이야기하는 거는 시간이 느리게 간 한 달이었다. 그만큼 정말 몰두했고 정말 헌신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만들어 올 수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IOC 위원하면은 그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그런 대우들에 대해서만 많이 알고 계시고 또 언급을 하세요. 저도 그런 줄만 알고 있었는데 막상 들어가서 일을 해보니까 정말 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IOC라는 International Olympic Committee라는 이 기관이 있고 그 밑에 30여 개에 달하는 분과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 위원회들 면면을 보면은 선수위원회, 선수관계자위원회, 마케팅위원회, 교육위원회, 그리고 뭐 그 유산, 그리고 Sustainability 위원회, 그리고 올림픽 프로그램 위원회 등등등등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그중 분과위원회 하나가 선수위원회인데, 선수가 있어야만 올림픽이 있잖아요. 그래서 선수위원회가 가장 활발하게 일을 많이 하고 있고요. 저는 그 선수위원회를 포함해서 7개 분과위원회에 참여가 돼 있었습니다. 거기서 저희가 하는 역할은 선수들의 어떤 이런 복지라든가 선수들의 환경, 그리고 선수들의 목소리를 저희가 잘 모아서 IOC 최고 의결기구인 집행위원회에 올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위원회가 바로 선수위원회입니다. 보통 선수는 올림픽에 출전하면 선수촌에서 생활하죠. 그 선수촌이 선수들이 묵는 동안에는 그들의 집이에요. 그럼 선수들이 그 기간 동안에 집처럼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고 집보다도 더 좋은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게 그 선수촌의 역할인데, 저희 선수위원회에서 이번에 좀 특이하게 이게 마련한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인데요. 크게는 하나는 마인드 존이라고 해서 선수들이 이 대회를 나오면 굉장한 심리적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회 도중에 슬럼프 와서 경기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 대회 끝나고 나서 이 멘탈적으로 약간의 어려움을 느껴서 많은 고충을 겪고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마인드 존이라고 해서 전문가가 이제 상주해서 선수의 실시간으로 상담을 받고 거기서 치유를 하고 릴렉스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준 게 저희 선수위원회가 이번에 대표적으로 한 역할이고요. 두 번째는 이 IOC가 2013년부터 토마스 바흐 위원장이 취임하시고 나서부터 가장 중요하게 강조한 게 바로 성비 기준입니다. Gender equality라고 해서. 그래서 이번 파리올림픽은 정말 동등하게 50대 50의 남녀 선수 출전 선수 비율이 딱 동등하게 제공이 됐고요. 그러면은 엄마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엄마 선수들이 아이를 띄워놓고 3, 4주씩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에 직면한다고 저희가 보고 있어서 선수촌 내에 타가시설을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 올림픽에는 그 두 가지의 대표적으로 선수들 관련된 시설들이 각광을 받았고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선수위원회는 그 선수들의 목소리를 귀담아서 올림픽 내에서 또는 올림픽 외적으로도 선수들이 정말 행복하게 나는 올림피언이다, 올림픽을 꿈꾸는 선수다라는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도 선수를 하고 지도자를 해봤지만 선수와 지도자가 하는 건 필드에서의 어떤 역할인데요. 정말 행정가가 하는 역할은 굉장히 방대하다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IOC원을 하다 보니 이 올림픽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수만 명, 수십만 명이 정말 밤잠을 못 자고 고생하는구나. 이 무대가 얼마만큼 가치가 있는 무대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게 바로 행정가의 역할입니다. 행정가는 그에 관련된 어떤 규정을 만들 수가 있고요. 정비를 할 수가 있고, 또 선수들이나 지도자 현장의 어떤 그런 목소리를 반영을 해서 좀 더 낫게 만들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스포츠 행정가입니다. 그래서 스포츠 행정가라고 들으면 막연히 그냥 사무 일만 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건 아니고요. 저같이 현장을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사무직에서 그걸 서포트해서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다양한 어떤 분야가 나눠져 있지만 전체적으로 스포츠 행정가라고 하면 이 필드 전체적인 체육 이 행정을 좀 더 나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또 선수들이나 지도자, 그 생활체육 동호인들, 스포츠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뭔가 바뀌었다, 규정이 바뀌었네, 환경이 바뀌었네, 바닥 색깔이 바뀌었네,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결정하고 추진하는 것이 다 스포츠 행정가가 하는 역할입니다. 첫 번째로는 뭐 제 개인적으로 2018 평창 동계 올림픽 때 선수촌장을 했었거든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30년 전에 88 올림픽을 보고 꿈을 키운 선수가 30년 후에 IOC위원이 돼서 선수촌장으로서 선수들과 함께 호흡한다라는 게 굉장히 저는 뿌듯했고 감동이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좀 더 선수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더 내야 되겠다라고 하던 찰나에 좀 이 스포츠계에 좀 안 좋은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기사로 접했는데, 지금 IOC나 국제기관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cyber bullying 같은 이제 인터넷 테러 같은 거죠. 뭐 댓글 악플을 단다거나 뭐 DM을 줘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공격한다든가. 근데 한 선수가 이제 그런 악플에 시달리다가 좀 안 좋은 어떤 그런 일을 겪게 되고, 그거를 이제 제가 보고, 아, 이거는 더 이상 방치하면 안 되겠다. 이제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프로스포츠 종목 선수들은 대부분 다 나이대가 20대 초반에 형성이 돼 있고, 또 그 선수들은 매일매일 시합을 하는데 매일 본인이 시합을 하고 난 다음에 기사 검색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잘하든 못하든 기사가 나오는데 거기에 댓글이 달리는데 좋은 댓글 10번 보고 안 좋은 댓글 한 번 보면 거기에 이제 마음이 쓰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다음날 경기도 지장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제 개인 SNS에 국회든 행정부든 동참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 댓글 굉장히 위험한 거다. 선수들한테 치명적인 어떤 위험 요소다라고 했는데, 그걸 국회에서 받으셔가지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도 인터넷을 대표하는 포털에 스포츠 기사에는 댓글을 못 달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정말 작은 목소리지만 우리 모두가 귀 기울인다면 큰 울림이 될 수 있다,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뿌듯한 뭐 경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기사를 보니까 3년째 초등학생의 미래 희망 직업 순위가 1등이 운동선수더라고요. 그럼 운동선수로 성공할 수 있는 선수들, 뭐 우리 아이들도 손흥민, 이강인 선수를 보면서 목표를 두고 있지만, 그게 만약에 안 됐다고 하더라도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다양한 스포츠 분야에 몸담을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자세, 역량, 지식, 지금은 그런 걸 논할 때라기보다는 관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운동선수 꿈꾸고 있는데 그럼 손흥민 선수는 어떻게 매니지먼트를 받지? 손흥민 선수가 대회를 나가거나 구단하고 협상할 때 누구의 도움을 받을까? 관심이 있다면 한번 찾아보게 되거든요. 그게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자세라고 저는 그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식은 그 관심이 갖다 보면 지식이 생기게 되고요. 관심을 갖다 보면 스포츠에 대해서 더 애정을 갖게 되고, 또 관심을 갖다 보면 내가 할 수 있는 역량이 꼭 선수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에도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중학교 1학년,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미래의 어떤 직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포츠 정말 매력 있고 가치가 있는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도전하시고 관심 가지십시오.